자, 여러분들 쭈나 반갑습니다. 자, 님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그것은 바로 여기 특이한 사페에서 강아지 모드를 할 건데, 근데 제가 저번에도 강아지 모드를 한번 했거든요. 그치만 여러분들 댓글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강아지 모드에 이제 뭐 다른 엔딩들을 알려주시고 그러니까 그냥 제가 이번에 각 잡고 강아지 모드 모든 엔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쭌과 함께 강아지모드의 모든 엔딩을 보러 가실 준비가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어우, 강아지야 반갑다. 우리 좀 자주 만난다? 저번에도 뭐 강아지 모드에서 봤었고 상담실 탈출에서도 봤었지. 일단은 먼저 제가 어떤 엔딩을 볼 거냐면 다른 강아지의 주인이 나오는 그런 엔딩이라고 하는데, 자, 일단 먼저 강아지다 요 선택지를 눌러봅시다. 자, 강아지다. 반가워 강아지. 진정해. 아이, 진정하라고. 아이, 진짜 좀 진정해. 그래. 자, 이제 여기서 주인이 없나? 라는 선택지를 클릭. 아, 조용히 하라 했지 임마. 그래. 좋다. 자, 이제 여기서 내가 데려가야겠다 라는 선택지를 클릭하면은 어떤 사람이 그건 내 강아지야 하면서 뭐 그렇게 된다는데, 한번 내가 데려가야겠다. 뭐야? 당신 상담사 아니에요? 상담사? 그건 내 강아지야 라는 질문에 내 강아지인데? 라는 대답을 하면은 네가 주인이면 강아지 이름을 알겠네? 당연하지. 이름이 뭔데? 이름은 쪼꼬. 띠용. 당신은 강아지의 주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강아지의 주인이 되는 그런 엔딩이구나. 이게 시청자분들이 말씀하신 그런 엔딩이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엔딩을 보러 가볼까요? 아우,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그렇지, 조용히 하고 있어. 자, 이제 여기서 먼저 강아지한테 되게 나쁘게 굴면은 강아지가 화를 내거든요. 그치만 그 반대로 강아지를 되게 이뻐해주면은 강아지가 되게 좋아하고, 하지만 강아지에게 관심을 주지 않는다면 그냥 아무 생각이 없다는 엔딩이 뜨는데, 강아지를 제가 한번 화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야 이건? 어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여기서 정말 너는 말이 안 통하는군. 그래. 아! 이렇게 하면은 강아지가 화가 났습니다 라는 엔딩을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강아지가 행복해하는 엔딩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책 갈까 강아지야? 어우, 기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정. 그 다음에 와, 정말 귀엽다. 어우, 너무 귀여워. 강아지가 행복해합니다. 하지만 굳이 꼬리로 날아갈 필요가 있었을까요? 역시 되게 웃긴 강아지야. 정말 웃겨 너는. 하하, 아이고 귀여워라. 그렇다고 까불진 말고 조용히 하고 있어. 오케이, 말해. 뭐야, 너 말할 줄 알잖아. 뭐지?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이제 강아지에게 관심을 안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엔딩이 나올까? 멍멍멍멍멍멍. 뭐라고? 멍멍멍멍멍멍멍. 크르릉 킁컹. 잘 안 들려. 하면은 이렇게 강아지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라는 엔딩이 뜨게 됩니다. 자, 일단 오늘은 제가 댓글로 여러분들이 하도 많이 강아지 모드에 다른 엔딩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각 잡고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아, 이렇게 해서 강아지 모드의 모든 엔딩은 봤습니다. 자, 이제 그러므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오늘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다음번에는 더욱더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 가요.